2023년 7월 2일 이정훈입니다. 오늘은 제 또래 386 운동권 유명한 함운경 씨하고 단국대학교 기생충학 교수로 유명한 서문 교수의 글을 이용해서 주사파 주사를 내세웠던 주사 대신 반일을 내세우는 운동권, 그리고 그들은 불법을 비난하더니 용법을 하고 있다, 법을 이용하고 있다, 이 문제를 한번 지적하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우선 서민 교수입니다. 단국대학교 서민 교수가 조선일보에 상당히 흥미로운 기사를 썼어요. 저도 어렴풋이 알고 있던 건데, 이 반일 문제에 불을 지른 김능환 전 대법관입니다. 그는 일본 제철에 가서 노역을 하다가 돌아온 사람들이 낸 재판에 대해서 독립운동을 하는 심정으로 판결문을 썼다라고 하면서 <clears throat> 이 사람들에 대해서 손해를 배상해라 라는 판결을 내렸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역사가 뒤집어지게 되는 거죠. 자, 이 한국과 일본은 1910년 병합이 됩니다. 병합이 되고 난 다음에 45년 해방이 되고, 그 다음에 65년 국교 정상화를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보상과 배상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참고로 전쟁을 치렀다가 진 나라는 이긴 나라에 배상금을 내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2차 대전 시기에 일본은 동남아 여러 나라를 침략했습니다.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필리핀, 그러한 나라들이 전쟁 배상을 요구해서 일본은 배상금을 내놓고 그들과 수교를 합니다. 그런데 이 식민지 문제는 조금 복잡해졌어요. 미국이 필리핀을 식민지로 가졌었고, 또 영국이 미국은 영국의 식민지였죠. 캐나다, 호주 다. 근데 그런 나라들이 독립할 때 영국이 미국의 식민지 배상금을 줬느냐? 아닙니다. 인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독립을 하는 겁니다. 그거는 정치 행위로 봐서 독립을 하는 겁니다. 전쟁은 정치의 연속으로 봐서 전쟁을 치러서 졌을 경우에는 진 나라가 전쟁 배상금을 내놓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 종주국도 식민지에서 철수하게 되면 전쟁이 지는 형태로 빠져나가죠. 그런데 배상금을 안 줬어요. 이건 프랑스가 <clears throat> 2차 대전 이후에 다시 지금 베트남을 지배했죠. 그러다가 디엔비엔푸 전투에서 호지명이 이끄는 군한테 패하면서 식민 지배를 포기하고 나갑니다. 그때 분명히 졌는데 프랑스는 베트남에 전쟁 배상금을 낸 적이 없습니다. 이 약간 배상금 문제는 상당히 복잡해요. 근데 식민 지배를 해서 배상금을 준 사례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식민 지배를 하고 이 서로 정리를 하게 되면 만약 종주국에, 그게 일본이라고 치면 일본 사람이 여기 대한민국 땅에 재산을 뭐 갖고 있었다. 그러면 그 재산권은 인정이 됩니다. 또 반대로 대한제국 사람이 대일본 제국의 재산을 갖고 있었다. 그것도 인정이 됩니다. 개인 재산은 서로 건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국이 인도에서 철수했더라도 영국인이 인도에 갖고 있던 재산권은 인정이 돼요. 그게 나중에 헐값에 매매가 된다는 건 별건이고요. 때문에 지금 우리도 남북 통일을 하게 되면은 월남하신 분들이 이북에 갖고 있던 재산권을 인정해야 된다. 아, 너무 오래돼서 안 해야 된다. 뭐 이런 다툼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인정하는 게 원칙이죠. 자, 일본은 우리를 병탄했을 때 여기다가 이제 많은 시설을 지었고 뭐 재산을 만들었었죠. 그 재산을 미군이 들어와서 일체 다 압수해버립니다. 압수해버리고 그걸 그대로 대한민국 정부가 만들어줬을 때 줘버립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대한민국 땅에 갖고 있던 재산권은 소멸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일본하고 수교를 하겠다라고 박정희 때 경제개발 자금을 만들기 위해서 그랬을 때 우리가 계속 이승만 때부터 요구한 거는 전쟁 배상금 내놔라. 그때 일본은 너랑 나랑 우리 전쟁한 바도 없고 내가 병탄했다가 빠져나온 거니까 배상할 의무는 없다. 이게 계속 싸움이었는데 박정희 대통령은 바꿨죠. 그럼 다른 형태로 내놔라. 그리고 미국도 한국과 일본을 사이좋게 해야만 어떤 방공전선이 구축이 되니까 일본한테 어떤 형태로든 간에 돈을 줘라. 이런 압력을 넣었었어요. 그래서 합의가 된 게 우리가 일본 사람들이 한국에 투자했던 돈을 다 미 군정을 통해서 우리가 받았죠. 그래서 그거를 우리 정부가 불하를 합니다. 다 기억은 못하겠는데 뭐 기린 맥주 같은 경우는 그 후에 오비 맥주가 되고 일본의 유명한 모리나가 제과가 운영했던 기업은 그게 해태가 되나? 뭐 이런 식으로 불화받아서 다 우리나라 기업체가 됐죠. <clears throat> 그럼 우리는 이 대한제국 사람들이 일본의 재산에 있어봐야 땅을 산 게 얼마나 있겠습니까? 좀 있긴 있습니다. 그 중에 성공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사업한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래도 있긴 있습니다. 대다수는 뭔가 하면은 일본에 가서 근로자로 일하면서 전쟁 말기에 못 받은 봉급하고 거기서 저금한 돈을 못 받았습니다. 근데 지금 분명히 해야 되는데 일제시대 때 우리나라 사람으로서 일본에 가서 일한 사람들은 해방 직후의 공간에서는 친일파로 비난을 받았습니다. 친일파였습니다. 친일파가 아니고는 못 갑니다. 독립운동 간다는 사람이 일본에 가서 돈을 번다는 생각은 안 하죠.
그래서 그들이 가서 이렇게 일을 하다가 처음엔 받다가 일본이 패망에 가까워지니까 돈은 못 받죠. 그리고 이제 전쟁이 끝난 다음에 여기 돌아왔습니다. 우리는 해방이 됐고 그 돈을 못 받았어요. 그 돈을 박정희 정부가 돌려다오라고 합니다. 이 돈을 세칭 청구권 자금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청구할 수 있는 돈이니까. 그래서 그 금액을 놓고 논쟁을 하다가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일본이 2차 대전 때 점령했던 필리핀, 말레이시아 이런 지역, 거기에 한 2억 몇 천만 달러를 줬습니다. 그 금액에 준하는 걸로 그 이제 하나하나의 임금과 저축액, 그 다음에 땅값 같은 걸 다 계산하면 굉장히 복잡하니까 그 다른 나라에 줬던 전쟁 배상금에 준하는 걸로 해서 우리한테 주고 수교를 합니다. 그걸 우리는 청구권 자금이라고 불렀고, 일본은 야, 청구권은 어차피 없는 거야. 그리고 청구권은 없다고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에 돼 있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일본은 그걸 한국이 독립한 거니까 독립축하금으로 부르기도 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수교가 됐습니다. 그럼 박정희 대통령은 그 돈을 받아가지고 어떻게 했느냐? 그때 이미 돌아가신 분들이 있고 살아계신 분들이 있었는데, 돌아가신 분들에 대해서는 그 당시 법에 의해서 법을 기준으로 해서 그 받아온 돈을 그 사람들의 몫이죠, 원래 줬습니다. 근데 살아있는 사람들한테는 안 주겠다 그랬습니다. 왜? 친일파니까. 그러니까 니들은 뭐 여기서 대한민국에서 먹고 살아라 스스로. 그런데 그렇게 하면서도 그게 명분이 없어서 잠깐 살아있는 사람들한테 돈을 주겠다는 걸 뭘 만들어서 이 신고를 받았던 모양인데, 그 당시만 해도 친일파에 몰렸기 때문에 많이 나서지 못했어요. 조금 몇 사람들만 돈을 받아가고 그걸로 끝이었습니다. 그래서 징용 갔다가 온 사람들은 거의 돈을 못 받고, 살아있는 사람들은. 그리고 세월이 지났죠. 박정희는 그 돈을 갖고 뭐 했느냐? 포항제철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경부고속도로를 닦았고요. 그래서 우리를 부흥하게 만들었죠. 자, 이러던 것이 제가 기억이 아사미사한데 노태우 정부 말기에 이화여대 영문과 교수가, 그분은 이제 나이가 많은 분이니까 외정 때도 공부를 해서 일어를 하시죠. 그래서 일본 자료를 많이 봤는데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그 책 어디 갔나? 아이고, 몇 차례 이거 종군위안부. 일본의 마이니치 신문 기자가 쓴 책이 이게 1900 몇십 년대, 60, 70년대에 나왔나? 이 종군위안부, 천전하광 기자가 쓴 건데, 이게 일본서 이제 대히트를 쳐가지고 종군위안부란 이름으로 영화까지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런 책을 저희 아버지가 그때 박정희 시절에 구해서 읽으셨으니까 많은 사람이 본 거죠. 우리 아버지는 뭐 크게 공부한 사람도 아닌데 그걸 봤겠죠. 이화여대 김 교수도. 그래서 우리나라도 종군 위안부가 있겠다라고 해서 찾다가 실제로 그런 할머니를 찾아냅니다. 근데 그 할머니는 자기 임금은 뭐고 못 받은 게 있죠. 아무것도 받은 게 없죠. 근데 그때만 해도 부끄러워서 그냥 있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그게 파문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위안부 문제가 일어나죠. 일본인들이. 근데 일본 군인들이 위안부를 한 거는 일본 여성을 훨씬 많이 했어요. 그리고 이제 중국과 조선에서도 끌고 갔다, 뭐 필리핀도 있었다, 전쟁 중에 뭐 그런 얘기들이거든요. 근데 위안부 분들은 좀 잘 안 나섰어요. 그때 누가 나섰는가 하면은 박정희 대통령 때 그 밀린 임금하고 저금을 못 받았던, 살아있었던 그 징용자들, 박정희 시절까지만 해도 친일파를 몰렸던 사람들이 이 위안부가 일제로부터 탄입받았다라는 여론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니까 나도 탄압받았다, 내 돈 못 받았으니까 라고 하면서 징용자들이 대거 나섰습니다. 그래서 징용자하고 위안부하고 굉장히 헷갈리는 문화가 한 20년 진행됩니다. 요걸 잘 이용했던 게 누구냐? 윤미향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징용자 무슨 협회가 만들어져가지고 으쌰으쌰합니다. 이걸 가지고 이제 YS 때 시끄럽다가 DJ 때 가다가 근데 문제는 YS가 이거 갖고 굉장히 시끄럽게 떠들었는데 일본은 야, 우린 이미 박정희 때 다 줬어. 국교 경상화할 때 다 줬잖아. 끝났어. 그랬는데 이거 버르장머리 고쳐놓겠다고 YS가 막 떠들었죠. 그래서 반일주의를 외치다가 지 스스로 경제를 못해갖고 IMF 위기를 맞고 정권이 무너지면서 김대중이 됩니다. 김대중은 대통령이 되고 나서 이 양반은 박정희한테 탄압당할 때 일본으로 망명했던 사람이죠. 그래서 박정희 시절에 중앙정보부장의 그 누구야? 중앙부장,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JP하고 싸웠던 그 사람이 지시로 해서 이제 다시 붙잡혀 오게 되죠. 죽을 고비를 넘겼습니다. 그때 일본이 굉장히 항의하고 그래갖고 일본하고 인연이 많습니다. 이후락 중앙정보부장이 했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JP는 이제 우리 경제가 어렵고 하니까 일본하고 관계를 좋게 끌고 갑니다. YS는 말년에 한일 어해협정을 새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것도 안 만들고 뭐 완전히 한일 관계를 파탄을 내죠. 그래서 지지율을 올렸다가 대한민국 경제를 작살내고 무너집니다. YS는 DJ는 이제 한일 어업협정을 다시 맺고 일본과의 관계를 정리하면서 박정희 이후로 가장 좋은 한일 관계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 위안부 문제하고 징용자 문제는 그러고 지나갑니다. 그 다음에 등장하는 게 노무현입니다. 노무현 씨도 이제 탄핵을 당하고 뭐하고 여러 차례 격변을 겪었으면서 자기 지지율을 유지하기 위해서 일본과의 문제를 풀겠다, 반일 민족주의를 이용하죠. 그래갖고 일본하고 이걸 붙어봐요. 붙어보는데 결론은 자기도 법률가지 않습니까? 해보니까 아, 우리가 이미 돈을 다 받았고 그때 박정희 때 신고하라 그럴 때 거의 신고한 사람이 없었고 그거로 딱 문 닫아버렸고 박정희는 그 돈 갖고 저걸 키웠구나. 근데 일본한테 돈 달라 그러면 민족 자존심상으로도 말이 안 되니까 대한민국 법을 만들었나? 그렇게 해갖고 우리 정부 예산, 우리 국민 예산 낸 거 가지고 그때 못 받은 사람들, 생존해 있던 사람들, 후손들까지 다 받아갖고 돈을 그때 6천억인가 만들어서 다 줬습니다. 끝났죠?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그때 또 신고 안 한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걸 정확하게 지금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이 모든 자료는 일본 측이 오히려 갖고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몇 사람들이 내 돈 돌려줘 하고 소송을 냅니다. 일본 법원에도 내고 우리 법원에도 내는데 그게 이제 다 기각이 되는데, 이 이제 김능환 대법관이 이것도 원래는 기각이 됐던 건데 다시 또 소송을 하고 해서 다시 올라옵니다. 다 기각, 기각, 기각으로 올라오는데 김능환 씨가 마지막 여섯 번째 재판이 되는 거죠. 이때 독립운동하는 심정으로 판결문을 썼다라고 하면서 이 사람들한테 일본 제철은 돈을 줘라. 그리고 뜻밖의 얘기를 합니다. 이 법원에서 재판 받아보면요. 자, 배상금을, 보상금을 10원으로 한다 그러면은 그게 발생한 시점이 있는데 이 재판하면서 해서 괜히 늦어졌잖아요. 그럼 그 기간 사이 이자율을 얼마를 해서 이자율까지 줘라 그러는데 대법원에서 판결하게 되면 이자율이 올라갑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이분들한테는 한 몇십억씩 주라고 이렇게 판결이 나왔을 겁니다. 이렇게 되니까 이제 더 많은 사람이 자꾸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시끄러웠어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판결을 하게 되니까 이게 이제 문재인 정권 들어와서는 지금 주체사상이 대한민국에 통합니까? 안 통하죠. 근데 주체사상은 반일 민족주의를 토대로 하니까 일본을 내세우는 거예요. 이게 문재인 정권에 숨어있던 주사파들이 반일주의를 내걸었고 여기에 편성하게 누구냐면 문재인이 아바타처럼 움직였고 그걸 하기 위해서 북한과 한통속이 되기 위해서 정상회담을 했던 것이고. 그래서 김능환 씨가 법원의 판사라고 하면은 법률, 헌법과 법률 그리고 그것으로 판결이 안 되면 본인의 양심으로 판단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 양심을 확대 해석해서 법률과 헌법을 넘어선 양심으로 하게 되면 안 되죠. 근데 그런 개념으로 독립운동하는 심정으로 판결을 썼다라고 하면서 일본 제철 등은 돈을 내놔라 이렇게 판결을 하면서부터 이제 한일 관계가 극도로 어려워진 거죠. 그래서 일본 상품 불매 운동 유니클로인가요? 그걸 상대로 No Japan 운동도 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일본 또 우리한테 뭐 특수물자 판매 안 한다고 하고 뭐 어쩌고, 윤미향이가 이 시절에 방방 떠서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21대 총선은 한일전이다 이런 캐치프레이즈를 들고 나오면서 설쳐댔었죠. 법관은 독립운동가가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하면서부터 이제 좌파의 전성시대가 문재인 때 열립니다. 노랑봉투법 같은 것들이 다 이 시절에 만들어지고 이때 법원에서는 우리법 연구회들이 다수를 차지하면서 이 김명수 대법원장 체제가 구축이 되는 거죠. 김명수 씨는 춘천지법원장에서 일약 문재인에 의해서 대법원장이 되면서 문재인과 코드를 같이 하면서 달려가게 됩니다. 자, 이런 글들을 그러면서 이때 이제 우리 서민 아까 교수 얘기했는데 서민 교수가 이걸 조선일보에 상당히 잘 썼어요. 그러면서 김미리 판사를 이야기합니다. 김미리 판사는 울산시장 선거 개입 문제에 대해서 재판을 상당히 끌었다. 1년 3개월간 본재판을 하지도 않았다. 이렇게 끄는 바람에 울산경찰청장이던 황운하는 이제 내년이면 4월인데 내년까지 임기를 채울 수 있게 됐고, 지금 윤미향이도 재판을 받고 있는데 윤미향이도 지금 불구속 상태도 하다 보니까 임기 다 채울 수 있게 돼 있죠. 그리고 우리법 연구회들 이 판사들이 쭉쭉 힘을 쓰면서 이재명도 살아나게 되죠. 이재명도. 그 경기지사 시절에 이재명이 선거법 허위사실 유포 혐의 재판에 있을 때 정치인들이 허위사실을 말하는 권리는 숨쉬는 권리와 같다라고 하면서 대법원에서 뒤집어지는 판결들이 나오는 거죠. 이때 김명수, 노정희, 그리고 권순일 이런 사람들이 대법원에서 판결에 참여하게 되는 겁니다. 이 서민 교수가 그러면서 이렇게 쭉 조선일보에 쓰면서 문재인 정권의 최대 범죄는 사법의 정치화다. 사법이 정치화가 됐다. 사법은 사법으로 있어야 되는데 원래 이 삼권 분립이라는 게 원래 정부는 하나잖아요. 군주정 때는 군주가 있고 그 밑에 신하들이 있으면서 단일 정부잖아요. 거기서 재판도 하고 뭐 법도 만들고 법도 집행하고 다 합니다. 근데 이게 쭉 공화정으로 오다 보니까 항상 문제가 되는 게 이 법의 해석이 막 달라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판결하는 사람만 따로 떼어내서 이 사람들이 독립적으로 판단하게 합니다. 사법부가 독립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동시에 이 군주가 더 이상 국가의 대표가 아니고 저 같은 국민들이 대표가 돼야 되니까 국민의 대표들인 국회를 만들어서 이 국회에서 뽑힌 사람들이 정부를 이끌게 하고, 또 국회가 국가의 주인이니까 여기서 법을 만들면서 입법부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럼 사법부는 절대로 정치의 영향을 받으면 안 돼요. 입법부나 행정부로부터. 근데 이런 식으로 자기 스스로 독립운동한다는 식으로 써버리면 이건 아니죠. 이 사람이 헌법과 법률에 따라만 판단을 해야죠. 그것으로서 판결이 안 되면은, 그리고 양심으로 판단해야 되는 건데 양심이 모든 걸 넘어서면 안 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항공우주연구원과 뭐 무슨 재판을 할 때 참 판사가 희한한 판결을 냈다고 수없이 말씀드렸죠. 이정훈 기자나 항공우주의 전문 기자니 그가 누구의 말을 인용해서 썼더라도 이거는 이정훈 기자의 본인 판단과 똑같은 것인데, 근데 그 인용한 말이 뭐였는가 하면은 사고의 위험성과 뭐 크다라고 제가 썼어요. 인용해 썼는데 요 문구는 나중에 정부가 이 발표한 문구랑 다르다. 제가 취재했을 때는 훨씬 전이에요. 정부는 나중에 사고의 위험성과 뭐가 있어 연기한다라고 발표했는데 똑같을 수가 없죠. 제가 1년 앞서 썼으니까. 이거와 다름으로 오보다 그러면서 500만 원 배상을 판결 내린 그런 판사가 있었어요. 물론 2심에서는 뒤집어졌죠. 참 괘씸한 판사들인데 이게 자기 양심이라는 거예요. 이게 사법의 정치화입니다. 이걸 서민 교수가 쭉 썼습니다. 그래서 이 독립하는 심정으로 판결문을 썼다는 것부터 시작돼갖고 이렇게 해서 반일 민족주의를 내세우니까 지금 문재인 세력들은 이거 갖고 장사 잘 먹었죠. 근데 집권은 실패했습니다. 근데 이제 와서는 뭘로 하느냐? 후쿠시마 방류수 가지고 반일 운동을 선동하는데 이거는 난센스다. 웃기지 말라 문재인, 이재명 이겁니다. 자, 함운경 씨를 처음에 얘기했습니다. <clears throat> 삼민투 위원장이고 미 문화원 침투했던 아주 유명한 사람이죠. 그때 자기 동기가 서울대 정치학과 외교학과인가 사회학과인가 김민석. 그 다음에 법대의 조국은 별 볼 일 없는 운동권 큰 인물은 아니었고. 이 함운경 씨가 이제 군산에서 네모선장이라는 타이틀로 횟집하고 있는데 국힘당 의원들 모임인 국민공감에 가서 강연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주사파들은 전두환 정권과 싸우기 위해서 온갖 무기를 찾다가 마르크스 레닌주의를 들이밀다가 안 되니까 주체사상까지 들이밀었다. 그리고 이제 주체사상은 기본적으로 항일, 반미를 내세우니까 그 반일주의를 이용해서 민족주의를 일으켰는데 지금은 주사를 버리고 이것으로 정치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참 잘 표현했어요. 서민 교수랑 같은 입장이고요.
그러면서 이제 뭐 조국과의 인연도 얘기하고, 이게 뭐냐. 지금 후쿠시마 오염수인지 방류수에 나오는 거, 이거는 과학하고의 싸움이다. 우리가 독립운동을 할 때는 독립이라는 목표가 있으니까 이런 선동도 할 수 있지만, 이거는 우리 국민하고 직결되는 거니까 과학의 문제인데, 과학을 이렇게 선동하는 이런 허위랑 싸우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니까 주사가 사라지니까 힘을 잃으니까 반일을 일으키는 것이고, 이 자들은 과거 박정희 정권, 전두환 정권이 뭐뭐뭐 안 했다, 독재를 했다, 불법을 떠들더니 지들이 권력을 잡으면은 이 법을 이용하는 용법으로 자기 출세를 이어갔던 겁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6월 29일 자유총연맹 행사에서 거짓 선동으로, 거짓 뉴스로 출세와 돈을 노리는 좌파 세력, 반국가 단체, 뭐 이런 얘기를 했었죠. 네, 잘 얘기한 겁니다. 요것이 지금 대한민국 정치의 요체입니다. 저도 같은 입장이었고 함운경 씨도 그렇고 서민 교수도 그렇고, 한번 두 사람의 글을 한번 찾아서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최영대 선생이라고 이 원자력 운동하시는 분하고 조기양 선생이 다다음 주에 이 내무선장 함운경 씨가 하는 여기 군산에 가서 한번 같이 세미나도 하고 내무선장 집에 가서 회도 먹자 그랬는데, 제가 가족들하고 놀러 가기로 한 게 있어서 못 간다 그랬는데 되게 좀 그러네요. 가서 함운경 씨도 만나서 한번 좀 토론해 봤으면 좋겠는데, 여름 휴가를 계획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clears throat> 한번 저 새만금 방조제도 보면서 군산에 가서 한번 함운경 씨랑도 한번 토론해 보십시오. 물론 바빠서 물론 어렵겠지만 이런 분들이 힘을 받아야 됩니다. 이런 분들이. 참으로 호남에서 제가 보기에는 과거 군산 바로 밑이 부안인데, 부안의 김종규 군수가 자기 고향 위도에 방폐장 짓겠다라고 했다가 주민들한테 줘 맞았죠. 좌파들 선동에 의해서. 근데 김종규 군수가 그렇게 자기 희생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경주에 방폐장을 지을 수 있었습니다. 호남에서 참 이런 얘기하기 힘듭니다. 근데 지금 함운경 씨가 딱 나와서 저 후쿠시마 방류수 갖고 떠드는 거는 선동이고 엉터리고 과학에 대한 도전이다 얘기합니다. 참 소신 있는 발언인데, 이런 함운경 씨를 지지하기 위해서라도 한번 군산, 새만금, 부안까지 가셔가지고 내무선장 집에 가서 회 좀 드시면 어떨까 한번 권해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